장관님 혹시 공보의 군의관 현행 몇 개월 복무하는지 알고 계시죠?
삼 년 아닌가요?
공보의는 삼십칠 개월 복무하고요.
네.
군의관은 삼십팔 개월 복무합니다.
네.
사병 대비 두 배 이상 긴 기간 복무하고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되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네. 그게 이제 그 인적 자원, 병역 자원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병역 기간이라도 늘려가지고 그 수요를 좀 맞추기 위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병역법 제삼십구 조 제이 항에 따른 전문연구요원이나 병역법 제이십구 조 삼 항에 따른 사회복무요원, 그리고 삼십삼 조 팔에 의한 예술체육요원도 기초군사훈련은 복무기간에 산입이 됩니다.
네, 네.
이게 산입이 안 되는 건 공보의와 군의관밖에 없죠.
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농어촌 등 보건의료를 위한 특별조치법 적용이 되고 취약지 의료 공백이 발생하는 기간이 우려가 돼서 이렇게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국가는 그 정도로 중요하다고 취약지 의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구월 삼십일자로 보건복지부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공중보건의사 지금 백삼십칠 명이 지역에서 차출이 돼서 대형병원 응급실로 파견을 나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파워포인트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전체 공보의가 천이백 명이 약간 넘으니까 이 시점 기준으로는 십 퍼센트 이상이 차출이 된 셈인데요. 어디서 데리고 왔나를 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비수도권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다음 슬라이드 주세요. 지금 공보의 부족 현상은 수년간 이어져 온 상황이기 때문에 공보의 한 명이 한 개 지소를 보거나 한 개 의료기관만 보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대한공보의협의회에서 받은 자료인데 현재도 한 명이 두 개 이상의 보건소나 보건지소를 담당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한 명이 차출되면 평균 두 개의 보건의료지소나 보건소가 공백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취약지 의료기관 두 군데를 담당하는 공보의를 차출을 해서 대학병원의 일반의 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아까 오전에 박희승 의원님 질의하실 때 도서지역 이런 데는 차출되지 않도록 챙겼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보니까 완도군 금당보건지소 여기 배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차출됐고요. 진도군 여긴 다리가 있긴 합니다만 여기도 도서지역에서 차출이 됐고요. 그런데 더 문제는 팔월 이십팔일에 또 내신 자료를 보면 어디로 갔나 봤습니다. 이때 기준은 이백삼 명 정도가 파견이 된 상황이었는데요. 서울대병원 서른 명 파견 갔습니다. 서울성모병원 열네 명, 세브란스 열네 명, 서울아산병원 열세 명, 삼성서울 열두 명, 빅파이브에만 사십 퍼센트가 갔습니다.
그리고 분당서울대 그리고 고려대병원 합치면 전체 차출 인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서울에 있는 초대형 병원으로만 간 겁니다. 제목을 정할 때 아랫돌 빼서 윗돌 갠 줄 알았더니 이거는 뭐 가뜩이나 어려운 집 곳간 털어서 대감댁 시주하는 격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지역의료에 대한 정책 방향이 잘 납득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이때 공보의 파견으로 인해서 발생한 취약지 의료 공백에 나머지 공보의들이 업무가 과중된 거 외에는 저희가 대책을 찾을 수 없었는데 그렇게 발견한 공백에 대해서 보건복지부는 어떤 대책을 마련하셨습니까?
네, 이걸 뭐 하면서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게 안 그래도 의료 취약지에 군의관들이 있는데 여기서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를 뺀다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결정이긴 했지만 전공의들이 많이 나간 이쪽으로 간다고 하는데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대책 여쭤봤죠. 답변을 계속 성실하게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국감 중이고 서로의 전문성을 가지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진지하고 성실하게 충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안일하게 답변하실 때가 아닌 게 다음 슬라이드 주십시오. 지금 아무 대책 없는 것 같은데 지금 파견한 것 자체가 전혀 실효성이 없는 겁니다. 공보의들이 실제로 지역 공백 우려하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인력이 도움이 되지 못했다. 단순 업무의 반복이었다. 본인 수준 넘어선 술기 및 업무, 의사소통 어려움 대충 보낸 겁니다. 이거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실 것 같습니까? 지금 아무 대책 없으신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안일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저희 의원실에서 사십 개 의과대학 중에 스물두 개 의과대학 군 휴학자 조사했는데 군의관이나 공보의 말고 사병으로 가겠다고 휴학 신청한 학생들이죠. 지금까지 오백팔십 명 신청했습니다. 이 년 전 대비 일곱 배 늘었고요. 지금 앞으로 육 년간의 인력인데 남은 사람 중에 군의관 공보의 갈 사람도 없습니다. 의무사관 후보생 줄어든 것도 파악하고 계세요? 지금 국방부랑 얘기하신 적 있으세요?
네, 그 점에 대해서는 논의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쪽에서도 알고 계시고요.
네, 알고 있을 겁니다. 예.
국방부와 논의한 내용 정리해서 저희 의원실로 제출해 주시고요.
네.
지금 개인은 삼십칠 개월, 삼십팔 개월 지역 의료를 위해서 시간과 기회비용을 희생시키고 있죠. 국가가.
네.
그런데 정부는 하루아침에 본인들이 마음대로 결정하고 수습하느라 지역 공백 이렇게 마음대로 만들고 이게 정부가 공보의나 군의관 개인에게 혹은 지역 의료를 누려야 하는 국민들에게 해도 되는 적절한 자세라고 보십니까?
의원님 너무 한쪽만 보지 마시고요.
전 지역 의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한쪽입니까?
아니, 필수 의료가 부족하고 전공의들이 나갔기 때문에 그걸 대체 인력으로 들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대학병원에 응급실 인턴 일로 쓰는 게 필수 의료를 위해서 섬에 있는 공보의까지 빼야 될 정도로 중요한 거였습니까?
의원님, 그걸 전공의들의 의견만 듣지 마시고 병원장들의 의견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대해서 고용을 추가해서 국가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파견하지 도움이 안 되는데 왜 파견을 하겠습니까?
네.
네, 그게 이제 아까 이주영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지역 의료 공백이 아, 커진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또 이쪽에 상급 종합병원의 필수 의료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한 건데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공보의 배치 문제는 한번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겠습니다.
네, 관련해서 어쨌든.